예, 지난 그 월요일 날 이렇게 한번 오랜만에 영화를 봤어요. 여러분 알라딘 아시죠? 그 알라딘의 지니 램프 딱 문지르면 예, 그 지니가 나와서 모든 소원을 들어줍니다. 근데 자파라고 하는 그 악당 손에 딱 손에 들어가니까 이게 세 가지 소원을 들어달라 할 때 첫 번째, 내가 이 나라의 왕이 되게 해주세요. 이 두 번째는 그것도 못 달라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마법사가 되게 해주세요. 그것도 못 달라니까 마지막에 소원이 뭐냐면, 내가요 이 세상에서 이 지니보다 더 월등한, 나와 대적할 수 없는 진짜 능력 있는 자로 만들어 달라, 이렇게 하니까 이거 자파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 지니가 자유의 몸이 되고요, 그가 오히려 그 램프 안에 갇히는 신세가 되어버렸던 겁니다. 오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가지는 욕심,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욕은요, 마치 이렇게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듯이 아무리 부어 넣어도 이렇게 만족이라는 게 없어요. 이렇게 우리가 만족이 있을 수 있는 것은 은혜의 바다에 그 쪼브라운 용기가 담길 때, 완전히 잠길 때, 그때서야 우리는 만족이라고 하는 자족이라는 게 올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이제 야고보서 사 장을 강론하게 될 텐데, 사 장과 삼 장은 지혜라는 것으로 묶여 있어요. 말하자면 이제 사 장에서 말했던 세상의 지혜와 위로부터 오는 이 지혜에 대한 설명 이후에 이 세상의 지혜란 과연 어떻게 오늘 우리들에게 작용하는가? 근데 그 작용에 대해서 이제 사 장에 대해서 설명을 해요. 자, 세상으로부터 오는 지혜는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입니다. 그래서 이 지혜의 특징은 시기와 다툼과 분열과 모든 악한 말을 쏟아내요. 게다가 이제 위로부터 난 지혜는 다르죠. 성결하고 관연하고 양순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와 편벽과 거짓이 없는, 그래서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케 되는 게 바로 위로부터 오는 지혜예요. 그런 열매들이 나와요. 이 참된 믿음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의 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위로부터 난 지혜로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왜 그렇죠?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이 내용을 야고보서는 어떻게 해석을 하죠? 자, 우리가 구원받는데 피조물들 중에 우리가 첫 열매가 되게 하려고 그 진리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았다. 말하자면 오늘 우리의 그 모든 그 근본적인 디엔에이는 하나님 말씀으로 나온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온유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늘 듣는 존재, 그 위로부터 난 지혜를 듣는 존재이기 때문에 바로 그러한 삶과 그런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해야 되겠죠. 우리는 이 땅의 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인가, 아니면 하늘의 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인가? 그 지혜를, 어떤 지혜를 나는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인가? 이걸 이제 자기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면서 사장으로 들어가 보는 겁니다. 이제 사장 첫 문장은 바로 질문으로 시작하죠.
성도들 간의 갈등과 또한 다툼과 분쟁이 있다는 것을 안 야고보는요, 어떤 처방을 합니까? 이런 질문을 먼저 던져요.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그 공동체 안에 다툼과 시기와 분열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오늘 이 전쟁, 싸움, 이게 말 그대로 칼을 들고 또는 상대를 죽이는 이 물리적인 전쟁일 수도 있겠지만 성도들 간에 그런 이해관계가 맞지 않은 다툼과 분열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삼 장을 기초로 해볼 때 이 근본적인 이 안에 일어났던 갈등이 뭘까요? 전쟁이 뭘까요? 싸움이 뭘까요? 삼 장에 보니까 서로 선생이 되고자 하는 사람이 많았죠. 이 공동체 안에 이 거짓 선생들이 들어와서 서로 인정받으려고, 서로 섬김받으려고, 서로 내가 사람들로부터 그 인기를 독차지하려고 하는, 그리고 내가 훌륭한 선생이고 내가 훌륭한 리더라는 것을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을 뿐만 아니라 거기에 대한 대가, 뭐 물질 또는 여러 가지 인정, 이런 것들로 인하여 서로가 싸웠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독한 시기, 다툼, 서로가 악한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기에 이 땅의 지혜는 바로 시기와 다툼과 자랑과 거짓이 맞닿아 있어요. 여러분, 싸움과 다툼의 문제는 오늘날 시대와 야고보 시대와 동일하죠. 우리가 보통 이런 싸움과 다툼이 일어나면 어떤 근본적인 원인이 있다고 봅니까? 뭐 물론 이제 다양한 모습과 다양한 원인이 있다고 분석들은 해요. 근데 대부분이 많은 사람들이 이런 다툼과 싸움이 일어나면 어떤 생각을 하죠? 나는 맞는데 당신의 생각이 틀려서 옳지 않아. 나는 지혜로운데 당신은 너무나 아둔하고 어리석기 때문이야. 그런 식으로 이제 먼저 설정을 해요. 그리고 뭐 그게 아니라면 많은 사람들은 환경과 또 사람을 탓하죠. 목사 탓, 또는 상대방 탓, 환경 탓, 또 아내 탓, 부모 탓, 또 자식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함으로 말미암아 이거는 환경 탓으로 돌려버립니다. 그럼 대부분의 다툼과 시기, 뭐 문제나 원인이 모습은 굉장히 많다고 분석할 수 있지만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요, 딱 하나예요. 대의명분, 나의 이익에 맞느냐 틀리느냐, 이게 사실 전부 다예요. 이 범주를 벗어나지 않죠. 이 성경은 그런데 어떻게 이것을 분석하고 해석을 하는가? 바로 분쟁과 다툼의 근본적인 원인, 그 영적인 어떤 정서는 바로 하나님 앞에 감출 수 없는 우리 안에 있는 정욕, 욕심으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창세기가 잘 분석해놨죠. 자, 여러분, 뱀의 배후 세력은 바로 사탄이고 마귀가 먼저 여자를 유혹합니다. 이거 먹으면 하나님 같이 될 거야. 달콤한 언어로 말할 때 여러분, 사탄의 속성은 바로 이 처음부터 내가 하나님같이 되려고 하는 거였어요. 그들의 꿈이었죠. 그들이 실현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타락한 이 세상, 그 인간 안에 똑같이 끊임없이 그것을 시도하는데요. 너희도 인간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그러면 하나님같이 된다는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고 내가 자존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을 떠나려라는 것, 하나님과 독립되려는 것 자체가 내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죄라고 말해요. 여자가 이 유혹에 넘어가죠. 예, 사탄이 뱀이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봄으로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또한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다 판단을 하죠. 욕심이 일어나고 그 욕심이 이제 실행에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만 죄를 짓나요? 남편에게도 줍니다. 함께 죄를 짓죠. 그 이유가 뭔지예요? 오늘 우리 안에 있는 이런 정욕과 욕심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같이 되려고 하는 이 죄가 먼저 발동되죠. 또 하나 뭐죠? 그걸 남편에게 줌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남편 탓이에요. 그리고 선악과를 따먹은 이 아담은 누구 탓을 돌립니까? 아내 탓을 돌려요. 하나님, 하나님 당신이 지금 나에게 선물로 준 이 아내, 이 여자 때문에 내가 함께 죄를 짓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존재가 되었어요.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 탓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무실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실과를 왜 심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하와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나를 죄를 짓게 만드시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회개하는 것 이전에 예, 하와 탓, 하나님 탓으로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동산 중앙에 왜 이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심어 놓으셨습니까? 환경 탓, 하나님 탓을 돌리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듯이 다툼과 시기와 이 원망에 관련된 모든 문제는 오늘 이와 같이 환경이나 외부적인 문제가 아니라 우리 속에서부터 출발되는 정욕, 죄의 문제, 여러분 이것 때문에 가능하죠. 그리고 그것이 오늘 이 환경에 의하여 남 탓으로 죄를 다른 사람에게 전가를 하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 우리가 진짜 환경 탓이고 여러 가지 사람들 탓이고 또는 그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옳고 그름의 탓이라고 한다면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 어떻게 찬송을 부를 수 있습니까? 여러분, 게다가 음란한 여인 고멜과 또 결혼을 하라는 게 말이 됩니까? 더군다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가 이 모든 것을 잃고 아내까지 욕을 하고 도망가는 이 욥의 신앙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툼과 싸움이 일어나는 원인이 뭔가? 자, 오늘 사 장 일 절 하반절에 보니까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이 야고보는 정확하게 오늘 우리들에게 해석을 해줘요. 아주 단호하게 너희들이 지금 다툼과 원인, 이 모든 시기는 서로가 오늘 잘났다고 하는 것, 또 서로가 환경 탓을 하는 것, 그 이전에 오늘 너희 안에 있는 이 싸우고자 하는 정욕, 다툼, 오늘 네가 가지고 있는 죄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해요. 우리 안에 있는 싸움은, 우리 안에 있는 그런 갈등은 바로 다 이런 너희 지체 중에 싸우는 정욕 때문이다. 예, 이런 프랑스 작가가 그 쓴 그 낭비 사회를 넘어서라는 책이 있어요. 우리 사회를 가장 잘 분석한 것. 왜 이 휴대폰 주기 이 년으로 이렇게 만들어놨을까? 이, 삼 년만 지나면 이 사람들이 새로운 것을 쓰고 싶은 욕구가 생긴다는 거죠. 그런 오늘 내가 소비를 부추기고 욕심을 이끌어내는 이게 어떤 소비 패턴과 맞아떨어지는 것으로, 예, 그런 휴대폰에 대한 그 수명 주기를 이 년으로 만들어놨대요. 그런 어떤 파괴된 어떤 인간성, 욕심을 잘 끄집어낸다는 거죠. 여러분, 이 땅에 있는 시기와 다툼은 우리가 정작 먹을 것이 없고 또 입을 것이 없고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얼마든지 남죠. 그러나 여러분, 이 북에 사는 사람들, 같은 한반도의 경우지만 우리는 예, 남쪽은 배불러서 죽어라고 살 빼야 되기 위해서 뛰어요. 그리고 북쪽에서는요, 배가 꺼지지 않기 때문에 뛰어서는 또 안 되겠죠. 모자라요. 근본적으로 우리가 남느냐 또는 여유가 있느냐 또는 환경이냐 뭐 이런 문제가 아니라 결국은 우리 안에 있는 욕심, 정욕이라는 부분으로 야고보서는 우리들을 향하여 분석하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들에게 지적해주고 또한 가르쳐줘요. 자, 그러면 그 정욕이라는 게 얼마나 강렬한가, 오늘 내가 통제하지 못하고 주체하지 못하는가, 예, 이게 우리 실력으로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야고보는 사 장 이 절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해요. 살인까지 하고 시기하고 하더라도 능히 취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자꾸 다투고 싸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무엇을 얻고자 오늘 내 안에 있는 이 정욕을 제어하지 못한 채, 여러분, 정욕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뭐 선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오늘 내가 하나님께 주신 이런 거룩한 또는 일반적인 우리의 욕구들을 잘 활용해야만 우리는 또 살아갈 수 있어요. 그것 없이는 우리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그것을 추구하는 대상, 추구하는 방법, 추구하는 목적이 틀릴 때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내 욕심, 또 내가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것으로 오늘 우리가 추구하는 대상과 목적과 방법이 될 때는 결국 내가 그것을 얻기 위하여 궁극적으로 그 정욕들을 쏟아부으며 시기하고 다투고 살인하기까지 하지만 능히 취하지 못해요.
예, 능히 취하지 못한다는 이 야고보의 말이 의미심장합니다. 야고보서를 읽어보면 능하다 이 표현을 자주 써요. 신자들 안에 심겨진 이 말씀 때문에 우리가 정욕을 이겨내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며 행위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요? 우리가 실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바로 그 능력 있는 말씀, 우리 안에 심겨진 능력 있는 말씀을 내가 온유함으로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가능하다. 자, 행함이 없는 이 믿음은 구원할 능력이 없는 믿음이다. 자, 이런 식으로 능하다, 능력이 있다는 표현을 계속 씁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어떤 것의 이 본질적이고 실효적인 것들을 표현할 때 하나님의 그 강력한 증거를 나타낼 때 바로 능하다는 표현을 씁니다. 음, 여러분 사 장 이 절 표현도 마찬가지죠. 능히 취하지 못한다는 것. 이 말은 뭐예요? 본질적이고 실효성 있고 진짜로 이것을 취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마치 우리 욕심과 정욕을 통해서 잠시 잠깐 내가 손에 쥘 수 있지만 그것을 궁극적으로 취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내가 소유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뉴스를 보면 가끔 이렇게 남편과 아내, 부모, 심지어 자식까지 죽이는 경우를 봐요. 이 어마어마한 보험금을 타기 위해서 또는 여러 가지 내가 여러 가지 보상금을 타기 위해서 그런 악한 짓을 저지르는 사람들 봐요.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지라고 생각하지만, 예, 오늘 그 인류의 우리 내면 속에 심겨진, 숨어져 있는 우리의 욕망과 욕심이 바로 이렇게 살인도 불사하게까지 가는 상태로 이르게 만들어요. 여러분, 다윗은 어때요? 오늘 자기 스스로가 천하에 내가 율법을 지키고 바르게 사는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어떤 가치보다 최고로 여기고, 내가 비록 이스라엘 왕이지만 나보다 더 높은 왕이 있으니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다 찬양을 했고 경배를 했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함께 그 모든 경배와 예배를 가르쳤던 자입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의 말년에 하나님을 잊자 결국 그도 간음을 하고 살인까지 하게 됩니다. 나단이 와서 일러줄 때까지 몰라요. 나단이 와서 그 가난한 집의 양을 훔친 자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놈 죽여야지. 그 말을 할 때 스스로의 내 마음속에 심겨진 이 말씀이 온유한 심령으로 받아질 때 자기는 무너지죠. 그때서야 내가 죄를 지었구나. 그때서야 내가 하나님 앞에 정녕 죽을 죄인이구나 라고 고백을 해요. 이제껏 자기 공로로 이제껏 내가 했던 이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진 채 하나님만을 붙들게 되죠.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어떻죠? 자기가 말하고 주장하는 것이 옳다고 여긴다는 것, 이게 바로 내 정욕과 내 이해와 내가 가지고 있는 체면과 모든 이런 것들이 오늘 내가 옳다라고 인정받고 또한 그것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이 정욕 안에 사로잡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다툼도 하게 되고 시기도 하게 되고 더 나아가 살인까지 하게 되는 야고보가 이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죠? 야고보는요, 뭔가 이렇게 두루뭉술하지 않습니다. 뭔가 이렇게 주변엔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정확하게 단호하게 오늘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지적하죠. 다툼과 시기와 분열이 일어나는 것, 그냥 우리가 이해관계가 틀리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환경 탓 때문에 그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 안에 있는 욕심, 내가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죄, 이 문제 때문이야. 끊임없이 우리는 그 사실을 잊고 지낸 채 그냥 거칠해적인 것들만, 그 원인들만, 그런 것들만 제거하면 우리는 화평의 열매를 얻고 위로부터 난 지혜를 받은 사람처럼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착각을 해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자, 그러면 끝으로 너희가 얻지 못함은 바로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우리가 언제 안 구했습니까? 우리 구했죠. 그들도 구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만 뚝 잘라 그런데 얘기를 해요. 여러분, 무엇을 얻기를 바란다면 무조건 구하십시오. 성경에 구하면 주신다는 이 말씀들만 짜깁기 해가지고 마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즐겨하고 좋아해요. 마태복음 여러분 칠 장 칠 절부터 십일 절도 마찬가지죠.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다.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다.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다. 그 뒤에도 계속해서 구하는 것에 대하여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능력에 대한 얘기입니다. 힘이 불끈 솟죠. 주먹이 쥐어집니다. 이런 말씀들만 성경에 다 찾아가지고 오늘 하나님 앞에 떼를 쓰고 또 내 안에 있는 욕심과 정욕들을 얼마든지 드러내어서 간구하죠. 그런데 여러분, 그게 다 응답이 되던가요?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어떤 내용, 어떤 근거, 어떤 목적으로 하나님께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앞 문장과 연결되죠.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기 위하여, 이것이 율법이고 선지자였던 이 구약의 율법의 뜻, 남을 섬기고 사랑하는 이 뜻, 여기에 관계되어 네가 구하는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것이다. 그 의미예요. 근데 대부분의 여러분 사람들이 자기 정욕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그러지 자기 정욕과 자기 욕심대로 구한다고 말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예, 오늘 교회 안에서 있어도 약한 점, 부족한 점들을 지적하면서도 이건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는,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자식이 잘 나가고 모든 그런 세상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좋은 대학을 가는 것, 오늘 교회 안에 일어나는 하나님 뜻과는 대치되는 일이지만 이게 다 뭐예요? 자기 정욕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이라고 우리는 너무 쉽게 말해버리죠.
그래서 내가 주일날 공예배도 나오지 않고 내 자식을 위해서라면 내가 그 시간에 아르바이트를 하고 또한 그 시간에 나가서 심지어는 무슨 노래방 도우미까지 해서 내가 아들 잘 건사해서 학원 잘 보내서 내가 성공하게 되면 그건 내 정욕이 아니라 나의 희생이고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갔다, 이렇게 말을 너무 쉽게 해버린다는 거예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오늘 우리 기도의 내용에서 전부가 다 이런 야고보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자기 정욕이냐, 오늘 내가 내 욕심대로 구함으로 말미암아 그런 이름 내가 더 가져야 하고 남들보다 더 세야 하고 내가 남들보다 더 힘이 있어야 하니, 그게 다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결국은 그 사람을 죽여야 합니다. 살인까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제가 말하는 이 살인은 직접 칼을 들고 죽이는 것을 말하는 건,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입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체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인격성, 이런 것들을 갉아먹고 공격하여서 내가 예 높아지려고 하는, 내가 인정받고자 하는 이런 마음 자체가 오늘 공동체 안에 그런 분열과 다툼의 원인이라고 하는 것을 말해요. 여러분, 야고보 역시 그런 식으로 구하는 것에 대하여 결코 얻지 못한다, 능히 모든 것을 취하지 못한다라고 결론을 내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오늘 우리 가정과 직장과 교회 공동체 안에서 다툼과 시기와 싸움이 있다면 어떻게 우리는 처방을 해야 될까요? 내가 주인 삼고 욕심으로 싸우는 이 정욕과 또 내 안에 욕심과 죄가 내 안에 발동되고 있지 않은가, 나를 먼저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나의 디엔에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말씀으로 낳으셨으니 말씀을 듣는 존재로 내가 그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서 예, 계속해서 그 하나님 말씀을 공급받을 때 내 마음은 혼돈하죠. 내 마음은 언제나 공허합니다. 내 마음은 언제나 무질서합니다. 그게 오늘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 질서를 잡아주고 꽉 채워주고 그 혼돈을 막아줄 그 처방이 뭡니까? 말씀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무기력, 다툼, 시기, 분열이 일어난다면 자꾸 뭘 분석해요? 예, 네가 옳으냐 내가 옳으냐, 이것 탓, 환경 탓, 사람 탓, 이걸로 우리는 자꾸 돌아가서 우리의 지혜를 발동합니다. 그러면 더 다툼이 일어나요. 그러면 더 분열이 일어나죠. 더 악한 말의 열매가 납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옳다? 환경 탓을 하는, 내가 주인 되어서 내가 하나님과 같은 사람으로 되려는 이 본성을 깨뜨리고 오늘도 겸손하게 또 겸손하게 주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간다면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의 소리를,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똑같은 예배당 안에서 똑같은 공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어떤 분에게는 내 인생의 절대적인 하나님 약속의 말씀으로 들려요. 어떤 분에게는 자장가로 들리죠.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는 말로 내 인생과는 무관하고 내 삶과는 전혀 무관한 그냥 그저 앉아있는 이 자리, 편안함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거부되는 내 욕심과 정욕에 맞는 것으로만 똑같은 장소이지만 앉아있을 수 있어요. 종교개혁 시대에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던 스코틀랜드 설교자 존 녹스는요, 말년에 이런 말을 남겼어요. 하나님, 나를 귀족 출신의 사제로 부르지 않고 평민 출신의 이런 설교자로 부르셔서 감사합니다. 왕족과 같이 되지 않고 진리와 함께 내가 고난의 가시밭길을 걸어가게 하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 피의 여왕 앞에서도요, 굽신거리지 않고 말씀을 핏발을 세워, 목에 핏대를 세워 전했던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을 온 나라가 견지할 수 있었거든요. 그가 죽은 뒤에 묘비는 이렇게 새겨졌습니다. 하나님 외에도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던 사람 존 녹스, 여기에 잠들다. 이 묘비만큼 매력적인 묘비가 있습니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오늘 내가 취하고자 하는 내 정욕, 그로 인해서 사람을 의식하고 사람을 두려워하고 그로 인하여 내가 능히 그 사람보다 인정받기 위하여 남을 밟고 일어서기 위하여 고군분투하는 그 두려운 인생 속에, 불안한 인생 속에 살아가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차라리 오늘 존 녹스가 말한 것처럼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어떤 사람도 두려워하지 않던 존 녹스 여기 잠들다. 영광스러운 복음을 위하여 온 땅을 정복하는 하나님의 훌륭한 도구가 될 수 있었던 한 인물처럼 우리 모두가 그런 유명한 사람이 됩시다. 우리 모두가 뭔가 이 세상을 진짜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이름 있는 사람이 됩시다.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삶의 현장 속에 오늘도 이와 같이 나는 진리의 말씀으로 낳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예, 그 말씀에 따라 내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탁월한 삶을 사십시오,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본성 자체가 진리의 말씀으로 낳은 자이기 때문에 그 말씀에 온유한 심령으로 귀를 기울일 때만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악한 말이 아니라 평강을 주는 말로 남을 깎아내리고 폄훼하고 또한 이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사람을 세워주고 격려하고 함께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말씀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야고보는 말을 해요.
어느 사회나 어느 가정이나 어느 직장이나 이런 다툼과 분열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와 같이 말씀의 사람, 위로부터 난 지혜로운 사람이 되느냐, 얼마나 그것은 많은 사람을 보유했느냐, 그게 진정한 교회 부흥이고 교회 자랑이고 교회가 가질 수 있는 자부심인 겁니다. 여러분, 그런 성도가 되셔서 오늘도 은혜로운 이 복음의 도구로 쓰임 받으시고 그런 삶으로 또한 하루 살면서 기쁨의 열매, 평강의 열매, 평화의 말로써 열매를 만들어내는 귀한 믿음의 동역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